룻기 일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은혜를 회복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흉년이 한 가정에 닥쳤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한 가정을 집어삼켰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디에서 일어났는지가 중요합니다. 한 가정이 어, 그 자기가 살던 터전을 떠났는데 그 땅이 어떤 땅이었는가? 바로 흉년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유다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이 왜 흉년이 일어나면 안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은 아름답고 광대한 땅이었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이름 자체로만 보아도 무엇입니까? 떡집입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빵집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흉년이 났고 한 가정이 그곳을 떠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왜 그럴까? 여러분이 쉽게 뭐 농, 농어촌 교회는 뭐 그럴 일이 별로 없지만 도시교회는 성도들이 너무 쉽게 떠납니다. 떠나면서 항상 하는 말이 뭡니까? 은혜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대가 은혜가 없습니다. 최근에 한 책의 어, 프롤로그를 보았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권준 목사님이 쓰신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가 되라 라는 내용의 책이었습니다. 그 프롤로그를 읽는데 제목이 교회도 리콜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사모님이 어느 날 목사님께 한 신문을 가지고 와서 여보 이것 좀 봐요 하셨다는 거예요. 그 내용을 보니까 일본 자동차 회사인 도요타의 이야기였습니다. 한 몇 년 전이었죠. 한 수십 년 된 것 같으면 한 십 년 정도 전에 전 세계적인 리콜 사태가 이 도요타 회사에 발생을 했습니다. 성장을 기조로 했기 때문에 막 성장하는 데만 한참 이 회사가 막 몰아치다가 갑자기 리콜 사태를 맞으면서 이 신뢰라든지 모든 것이 바닥을 치기 시작했는데 도요타가 다시 일어섰다라고 하는 내용의 기사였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망할 줄 알았던 도요타가 다시 업계 일 위로 올라선 것에 대한 기사를 사모님이 가지고 오신 겁니다. 성장의 기조에서 내실의 기조로 회사를 바꾸면서 리콜을 다 해주고 다시 신뢰를 쌓고 다시 교회 회사를 처음부터 시작함을 통해서 몇 년 되지 않았는데 업계 일 위로 다시 올라선 내용이었답니다. 그 기사를 보면서 목사님이 떠올랐던 단어가 있는데 교회였답니다. 아, 교회도 리콜 되어야 한다라고 결심하게 되셨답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세계 곳곳에서 변화와 회복을 외칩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외침이 외침만으로 머물러 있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교회가 믿을 만한 곳인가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은 더 이상 교회를 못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교회가 왜 그렇게 하느냐고 묻습니다. 왜요? 교회의 외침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세상이 말합니다. 여러분, 악한 세대 가운데 구별되지 못한 교회를 향해 세상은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탄은 거룩함을 실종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탄식은 아닐까요? 그런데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빵집에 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빵집에 빵이 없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빵집에 빵이 없습니다. 은혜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 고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빵집에 빵이 없는 것이 왜 고민입니까? 바로 은혜가 있어야 할 곳에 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빵집에 빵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빵집에 빵을 채워야 합니다. 은혜요. 그럼 그 은혜를 회복하려면 우리는 우리를 좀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의 경험입니다. 어느 여성분과의 만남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분은 그분 스스로 자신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분이 목사님을 만나고 대뜸 이렇게 말했답니다. 목사님, 교회가 이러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아, 뭐 흔히들 말하는 교회가 이렇게 부덕, 부도덕하고 타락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아닐까 해서 귀를 기울였답니다. 목사님, 교회 신앙 공동체로서 이러면 안 되지요. 또 교회에 오면서 성경책도 안 들고 오는 사람들이 많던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교회도 다니지 않는 분이 목사를 찾아와서 대뜸 이런 말을 하니까 목사님이 순간 당혹스러웠답니다. 솔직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부도덕하고 행실이 온전하지 않느냐는 지적은 우리가 여러 번 받아왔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서는 되겠느냐라고 하는 지적을 듣는 것은 매우 생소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우리가 침묵하면 돌들로 소리 지르겠다 하시겠다고 하셨던 말씀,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예수를 안 믿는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참담한 현실을 지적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셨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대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흉년입니다. 오늘 본문의 베들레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다. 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흉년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마치 베들레헴, 즉 빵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빵이 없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우리의 현실입니다. 빵 없는 빵집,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이 있지만 정작 그 속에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 땅으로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의 우리 아닙니까? 누구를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아파해야 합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지금 여러분 안에 생명이 되신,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리 잡고 계십니까? 우리의 떡 대신, 우리의 이야기로 하면 밥 대신 예수가 계셔야 할 베들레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금 그 베들레헴이 되려면 우리 안에 은혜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영적 무감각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여러분, 이 사사 시대를 대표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요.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이 없습니다. 아니요, 은혜가 없습니다. 왜 은혜가 없습니까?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모스의 호소를 들어야 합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을 듣지 못한다. 왜요? 영적으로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째, 어쩌십니까? 그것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십니까? 전혀요. 여러분, 엘리 시대의 불편함이 무엇입니까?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그런데 불편하지 않았죠. 전쟁할 때 오히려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상 사 장을 보니까 언약궤가 있으면 승리하리라 믿고 이 엘리 제사장들의 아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언약궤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영적으로 무각한 간 우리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팥없는 붕어빵과 같은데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는 빵 없는 빵집과 같은 빈고한 상태임에도 전혀 영적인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심각한 영적 무감각에 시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무뎌져 영적인 상태에 대한 회개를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빵이 떨어져서 못 먹게 되면 허기를 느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빵을 공급받지 못하면서도 배고픈 것조차 느끼지 모르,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무감각에 대해 회개하고 영적인 민감함을 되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의 기갈에 대한, 내 소견에 옳은 것대로 살았던 것에 대한, 우리의 말, 삶의 말씀이 희귀하여 들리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바로 영적으로 둔해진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에 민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민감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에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예를 들면 내 상처를 건드리는 말들이나 말실수나 행동들에 대해서요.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들에 대해서요. 누군가 내 자리를 차지하는 것들에 대하여요. 더 나아가 누군가 나보다 더 인기가 있거나 영향력이 커지는 것들에 대하여 우리는 너무나 민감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둔감해도 됩니다. 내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아, 남이 좀 나에게 말 실수하면 어떻습니까? 내 자존심 좀 상하면 어떻습니까? 누가 내 자리 차지해서 나보다 일 더 잘하면 박수 쳐주면 되지요. 누군가가 나보다 더 인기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나보다 더 영향력이 더 커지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 거기에 민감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둔감해도 되지 않을까요? 정말 믿는 우리가 민감해야 할 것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야죠. 은혜에 민감해야 합니다. 내 가슴에 말씀이 있는가? 내가 정말 은혜를 받고 있는가? 우리의 은혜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께 민감해야 합니다. 사무엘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이 희귀하던 시기에 사무엘의 말씀에 대한 민감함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삼 장 사 절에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소리에 대답하는 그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영적 민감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말씀 앞에 우리가 대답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무엘은 자기의 소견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대로를 듣고 거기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적 민감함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호세아의 선포를 들으십시오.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이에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에 대하여 민감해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우리, 우리가 민감해야 하는 것에 민감하고 둔하고 둔감해도 괜찮은 것에 너무 예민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예민해질 때 은혜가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영적 무감각을 회개하여 영적 민감함을 회복하고 은혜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태도를 회개해야 합니다. 일 절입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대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여러분, 흉년을 만난 엘리멜렉이 어떻게 합니까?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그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어디로 가버립니까? 모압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서 신앙이었던 그는 왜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그분의 율법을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엘리멜렉의 겸손한 태도와 모습은 사사시대 왕 없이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의 축소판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죠. 그런데 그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요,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름은 하나님은 왕이라는 신앙의 고백을 담고 있으면서도 그의 실제 삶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해 드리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쉽게 떠나버렸죠. 그냥 그 자리를 피해버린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 다릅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크리스찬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 또 다른 이름이 뭡니까? 저는 목사입니다. 직분자들에게는 장로이고 권사이고 집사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자녀들에게 이름을 짓는데요, 은혜, 한나, 요셉, 다니엘, 이 신앙의 이름을 담은 이름을 들려주면서도 부모들이 자녀 앞에서 보여주는 실제적인 삶은 하나님 통치를 받기를 거부하는 모습입니다. 고삼 부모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장로 직분 가지고 계시고도 직분자이셔도 권사여서도 안수 집사임에도 집사임에도 불구하고 고삼 되면 아이들을 교회에 보내지 않습니다. 왜? 공부해야 한다고요. 이름은 다니엘인데, 이름은 은혜인데, 한나인데.
아이들이, 크리스찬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부모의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교회에서는 천사인데 집에서는 악마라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교회에서는 천사인데 집에 오면 악마라는 거예요. 이런 이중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크리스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 받는 것을 우리는 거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우리가 엘리멜렉에게 어리석은다고 탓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영향 아래 놓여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아니면 세상의 영향 아래 놓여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며 여러분을 점검해야 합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얼마든지 세상의 편함을 추구할 수 있었지만 세상의 영향력을 거부했던 다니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크리스찬이고 목사고 직분자인 우리, 하나님의 통치권의 준엄함을 다시 여러분의 삶에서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교회의 영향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악한 가치관의 영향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고 있지 않는 것, 이것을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 놓여야 합니다. 그래야 은혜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통치권을 여러분의 삶에서 인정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 놓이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간곡한 부탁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천, 예수를 따르는 사람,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라면 그 왕을 따라가는 이 시대의 왕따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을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영적 무딤 현상이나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의 궁극적인 원인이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말씀이 없습니다. 필립 안씨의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는 책에 이런 내용의 글이 나옵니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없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이 없다. 여러분, 아모스의 호소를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 안에 끊어진 말씀의 샘물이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중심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하나님과 우리, 우리와 우리 사이를 견인하는 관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슴을 치면서 한번 여러분의 가슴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정말 계십니까? 아, 정말 여러분의 가슴 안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까?
필립 안씨의 탄식입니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 탄식이 여러분 회복하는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책을 읽는데 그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어느 무용을 전공하는 한 여학생이 있었답니다. 그 여학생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는데 뇌종양 판단을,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주변에 있는 어머니하고 선생님이 그녀에게 치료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붙들어라고 계속해서 그 친구 옆에서 말씀을 권면하고 선포하고 붙잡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말씀을 읽던 중에 붙잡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사야 사십일 장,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죠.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놀랍게도 그 어린아이가 항암 투병을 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붙잡고 붙잡고 있던 중에 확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 가운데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비록 투병 중이긴 했지만 그 말씀을 붙잡고 있는데 어떻게 그 아이가 절망에 빠지고 낙심할 수 있겠습니까? 놀라운 것은 그 아이에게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항암 치료를 마치고 완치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을 자기가 다니는 교회의 아이들 앞에서 간증하고, 그리고 그날 그곳에서 내가 말씀 붙들고 완치되던 날 하나님 앞에 췄던 춤이 있어 하면서 그, 그가 창작한 무용을 그 친구들 앞에서 보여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씀의 능력 아닙니까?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은혜의 길 아닙니까? 철학자 니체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신은 죽었답니다. 거기에서 나아가 내가 신이 죽었다는 것을 증명하겠다라고 말했답니다. 그러면서 니체가 증거물로 무엇을 제시했는 줄 아십니까? 바로 교회였습니다. 교회를 신이 죽은 증거로 교회를 보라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무기력한 교회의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저 무기력한 교회가 신이 죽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를 보십시오. 적과 아군을 구분 못하고 우리끼리 싸우기 일쑤인 한국 교회의 현실, 언제 빵이 떨어진지도 모른 채 빵집이라는 간판만 걸어두고 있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구하지 않는 한국 교회의 모습, 신이 죽었다는 증거 자료 아닙니까? 여러분은 이제 어떤 증거로 살아가시겠습니까? 너무나도 슬픈 현실이지만 어쩌면 우리가 신이 죽었다고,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하는 증거로 이 땅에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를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전히 교회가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회복하면 됩니다. 탕자가 떠났지만 돌아올 때 그 탕자를 안아주셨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우리에게 희망이고요. 두 번째 희망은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움직이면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여러분 돌아서십시다. 먼저 영적인 민감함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민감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예민하십시오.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십시다. 우리는 없습니다. 하나님만 있습니다. 왜 바울이 능력이 있습니까? 그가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예수가 있었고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능력이 있었습니다. 우리 다시 그 능력을 회복하십시다. 세상과 구별되는 믿음의 삶 말입니다. 구별되어야 합니다. 세상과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쉽게는 우리는 기도하는 자리가 여러분의 삶의 터전의 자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에 말씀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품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능력 되도록 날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어느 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면 은혜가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이 다시 뜨거워질 것이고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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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회복되어지면 달라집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증거가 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여러분 가, 저 밤에 해지기 전에 해가 막 지려고 할 때 뜨는 노을만 봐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네라고 말할 수 있는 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슴에 말씀이 살아있을 때 그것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송글송글 넘치는 염전의 소금만 봐도 왜 하나님이라고 계시네. 여러분 비 오다, 비가 오다가 잠깐 멈추는 그 햇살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할 때 아닙니까? 여러분 말씀을 붙드십시오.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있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가 증거됩시다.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역사하셔 라고 하는 그 놀라운 증거의 증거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도초동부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